이 연출을 하려고 이 공중전화의 철크덕 소리나 뭐 다른 효과음들을 좀 뒤져보고 있는데, 다이얼 소리 정도, 그 다음에 전화 벨 소리 정도만 있지, 원하는 건 이렇게 철컥, 그리고 전화 받을 때, 음? 그리고 또 띠리리리링 가는 그거 있잖아요, 통화. 그런 거가 지금 없어가지고, 음? 없어가지고 좀 그렇네요. 요게 그게 들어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, 한번 전화해 볼까요, 엄마한테? 나는 아, 뭐 자식들이 다 그러잖아요. 항상 부모님이 하늘에 가신 다음에야 계실 때 더 잘할 걸 잘할 걸 맨날 그런 입 바른 소리들 다 하잖아요. 음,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이십 원이네. 이십 원을 넣어요. 이십 원을 넣고요. 천, 이게 좀 열, 추르르 들어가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. 천사 번을 딱 해요. 그러면 이렇게 하늘 전화 띠띠띠띠 소리가 갑니다. 띠띠띠띠 소리가 가요. 어, 그리고 웬 쾌쾌한, 쾌쾌한 할아버지가 지금 받으셨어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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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수고 많으신데요. 어, 거기 하늘나라 맞죠? 천사 번. 아, 예, 예, 예. 그 삼칠공팔이사 그 김정숙 씨 좀 부탁드릴게요. 음. 좀 있으면, 어, 어, 바꿔준다네요. 어, 엄마구나. 엄니, 어, 저예요, 훈이. <laughs> 아, 음, 잘 먹고 있어. 잘 먹고, 어, 노력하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라, 엄마. <laughs> 그래도 걱정이 되나 보다. 그치, 엄마는. 하늘에 가서도 그렇게 큰아들 걱정이야. 아버지는 어떻게 잘 계시지? 아버지도. 아버지는 아직도 하늘나라 가셔서도 그렇게 철, 철이 없으셔, 엄마? <laughs> 아유, 내가, 엄니, 내가, 내가 아버지를 닮아서 그렇게 철이 없나 봐요, 지금도. <laughs> 엄마, 엄마, 나 있잖아. 어, 엄마한테 되게 미안한 일 하나 있어요. 아, 정말 죄송해, 엄마. <laughs> 뭔 일이냐면, 엄마, 엄마 제일을 음력으로 하니까요. 내가 맨날 똑같지가 않으니까 표시를 해놔요. 달력에 크게. 응? 그러는데, <laughs> 아이고, 내가 늦게 그거를 잘못해가지고 늦, 늦게 표시를 해놨어요. 어, 그리고 이상해가지고 다시 계산해봤더니, 엄마야, 엄마야. 그게 지나버렸어, 엄마 제일이. 응? 아, 그래서 이 앞자리는 빨리 또 한 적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일을 빨리 지내는 거는 괜찮은데 늦게 지내는 거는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못 지냈어, 엄마. 아우, 이거 진짜. 아, 미안해. 미안해, 엄마. 아, 정말. 어, 그래? 아이, 고마워, 엄마. 엄마 있잖아, 나는 항상 그냥 마마보이로, 응? 마마보이로 엄마한테 효도하면서 살다가 나도 엄마한테 갈 거야. 응? 아무리 엄마가, 응, 엄마가 나 어른 되기를 기다리겠지만 나는 어른은 못 될 것 같아. 응? 또 그리고 어른이 아니고 이렇게 철없는 생각을 가져야지 이 페이퍼 아트도, 응? 누군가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응? 취미가 아닌 사람이라도 누군가 전문가가 이 작은 예술을 꿈지락꿈지락 움직이고 해야 될 거 아니야, 엄마. 그지? 내 나름대로는 그 사명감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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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알았어. 걱정하지 마. <laughs> 아버지가 또 옆에서 커피 달래. 또 아버지가 나랑 통화하니까 또 삐졌지, 아버지. 응? 저놈의 새끼는 아버지 먼저 안 하고 엄마한테 먼저 전화했다고 또 아버지 삐졌구나. <laughs> 아버지한테, 다음번에는 아버지한테 할 거니까 그때 받으시라고 그래. 그리고 항상, 항상, 진짜 아버지는 엄마 먼저 들어 하늘나라 가셨잖아요. 엄마가 계셔서 그런지 그 그리움은 솔직히 엄마보다는 덜한데, 아, 아버지가 계셨을 때 얼마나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었나, 그리고 남자로서 얼마나 내가 배울 게 많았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음. <laughs> <laughs> 아버지가 또 옆에서 계속 재촉해. 약올라서 아버지가. <laughs> 알았어 엄마. 음, 알았어. 음, 잘 지낼게. 걱정하지 말고요. 엄마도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, 음, 행복하게 거기서는 놀러도 많이 다니고 맛있는 것도 아버지한테 많이 사달라고 하시고 그렇게 잘 있어. 잉? 알았죠 엄마? 아 그래, 아이들 응, 다 잘 있어요. 상훈이도 현정이도 은정이도 열심히 잘 있어. 음, 예, 예. 어, 빨리 아버지 커피 타주세요. 엄마, I love you. 보고 싶어. <laughs> 네, 또 전화 드릴게요. 네. 야, 있잖아요. 하늘 전화, 아우, 되네요. 역시. 응? 우리 어머니랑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, 어우, 너무 좋은데요. 하여튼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도 그리워할 사람은 그리워해야지. 놔줘야 된다, 뭐 한다고 말을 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. 그리워하면서 살면 되는 거죠. 뭐, 뭐 탈이 있겠습니까? 하여튼, 하, 행복하게들 살아야 돼요. 아주 우연히 만나 싶은 말 한 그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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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